정부가 공공기관, 지자체 등과 함께 대규모 예산을 조기 투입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는 상반기에만 백칠십칠조 원의 재정을 투입할 계획인데요. 막대한 재정 투입을 통해서 녹록치 않은 일자리 상황과 민생 경제에 도움을 주겠다는 방침입니다. 염현석 기자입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올해 첫 번째 경제장관회의를 열고 적극적인 재정 투입을 통해 어느 때보다 높은 올해 대외 불확실성을 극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는 올해 우리 경제 키워드로 민생과 활력, 혁신을 꼽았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비롯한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미중 무역 협상, 부, 불확실성 증가 등으로 인해 녹록치 않은 경제 상황으로 민생 경기가 위축되고 있고 우리 경제 전반의 활력이 떨어진 상황을 혁신으로 극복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만 정부나 기업이 혁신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는 우선 막대한 재정 집행을 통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방침입니다. 우선 상반기 중 백칠십칠조 원의 중앙재정을 조기 집행합니다. 특히 아이엠에프급 위기 상황인 일자리 부분과 지역 균형 개발을 위한 생활형 에스오씨에 집중 투입할 계획입니다. 공공기관들의 투자도 대폭 늘립니다. 엘에이치와 도로공사 등 주요 공공기관들은 지난해보다 구조 오천억 원 확대된 오십삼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집행합니다. 정부도 예비 타당성 제도 개선 등을 통해 이 같은 투자가 신속히 집행될 수 있도록 도울 방침입니다. 건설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공조달 시장은 기존 가격 중심 입찰제에서 기술 중심 입찰제로 개선해 경쟁력 제고에 도움을 줄 방침입니다. 낙찰 제도를 참여 업체 기술력 중심으로 개편해 입찰 참여 기업들의 기술력 향상은 물론 산업 전반의 경쟁력 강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가격평가에서 근로자 안전과 관련된 비용을 제외하고 불합리한 관행 개선 등으로 공공공사 공사비의 적정성을 높여 저가 입찰 방지는 물론 참여 기업과 근로자들에게도 경제적 파급 효과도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경제 활력 하락의 주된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최저임금에 대한 정부 방침도 곧 제시됩니다. 홍 부총리는 최저임금 결정 구조에 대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 이번 달 중으로 정부안을 최종 확립할 방침이라며 다음 주 월요일쯤 고용부 장관이 정부 초안 발표를 통해 본격적인 최저임금 개편 논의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염현석입니다.